You've got the most beautiful diamond eyes I've ever.
자, 제노코가 금요일날 7%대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최근에 만들어졌던 장기 박스권을 완벽하게 돌파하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또 추가적인 호재가 나와줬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또 앞으로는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노코는 최근에 KAI 주관 6G 저궤도 통신위성 핵심 장비를 수주했다라고 발표를 했죠. 실제로 우리나라에서 지금 한국판 스타링크를 만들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중에 제노코가 핵심 장비를 수주했다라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이번에 계약을 체결한 OBC는 위성 내부의 하위 시스템을 제어, 감시, 판단하는 핵심 장비죠. 또 지상국 명령 처리와 위성 상태 관리, 이상 상황에 대한 자율 대응 기능을 수행하는 완벽한 핵심 부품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노코는 고성능 CPU 기반 OBC 개발과 위성 비행 소프트웨어 운영을 포함한 핵심 제어 기능을 구축해서 위성체와 지상국 간 명령 상태와 정보 교환을 안정적으로 수행하는 역할을 맡는 상황이죠. 여러분들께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뭐냐면 이번 수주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이번 수주를 통해서 제노코의 우주위성 사업 확대 흐름이 본격화되고 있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또 국가 프로젝트를 수주한 만큼 제노코의 OBC 관련 기술 자체가 굉장히 높게 평가되고 있다라는 상황이기 때문에 국내뿐만 아니라 최근에 이제 한국과 미국 간의 우주 강화 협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미국발 계약까지도 나올 수 있는 기대감이 시장에는 굉장히 커져 있는 상황이고, 또 6월 달에 있을 스페이스X IPO 관련된 기대감과 함께 우주항공 섹터가 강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이번 이슈를 통해서 제노코도 완벽하게 우주항공 섹터에 다시 한번 편입이 되면서 그 어느 때보다 주가를 강하게 상승시킬 수 있을 만한 아주 좋은 재료가 하나 나와줬다라고 보시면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런 이슈를 바탕으로 주가도 최근에 만들어졌던 박스권을 확실하게 돌파해내고 새로운 상승 추세를 만들겠다라는 시그널을 보여줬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우리 주주분들이 목표가 설정만 잘하시고 또 추가 대응만 잘한다라고 하시면 이번 상승으로 정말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이 종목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또 추가 대응은 어떻게 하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건데, 그 전에 저희 채널에는 구독자분들을 위한 혜택이 하나 있습니다. 그 내용 짧게 말씀드리고 바로 이어서 이번 영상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추가 대응 방법과 목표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께 명절 끝나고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식가이드는 오직 우리 구독자분들의 수익만을 위해서 무료 채널방을 하나 운영하고 있습니다. 벌써 2800명 가까이 들어와 계시죠? 이 무료 채널방에서는 매일 아침 9시 장 시작 전에 그날 급등이 나올 수 있는 딱 3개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 오늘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도 상한가가 터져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 또 원금 회복하셔야 되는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연휴 끝나고부터는 도움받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텔레그램은 조작 안 되는 거 아시죠? 실제로 오늘 날짜를 이렇게 클릭해서 추천드렸던 내역을 한번 확대해서 보여드리면 오늘도 마찬가지로 9시 장 시작 전에 채널방에 3개 종목을 올려드렸고요. 첫 번째로 추천드렸던 현대 ADM은 췌장암 관련 이슈가 계속해서 있었죠. 그래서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수익을 챙기셔라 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고, 현대 ADM은 오늘 상한가 마감을 했기 때문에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모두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로 추천드렸던 SK이터닉스는 어제부터 매각 관련 이슈가 계속해서 있었고 이 종목도 매도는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이 종목은 오늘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26%까지 급등이 나와줬기 때문에 무리 없이 20% 위에서 큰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마지막으로 추천드렸던 삼보산업은 어제 장 마감한 이후에 실적 발표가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20% 위에서 자율적으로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삼보산업도 오늘 윗꼬리가 좀 달리긴 했지만 장중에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와줬네요. 자, 여러분 어때요? 오늘 제가 추천드린 종목 중에서 두 종목이 상한가까지 상승이 나오고 나머지 한 종목은 26%까지 급등이 나와주면서 아침에 채널방 확인하시고 종목당 100만원씩만 매수하셨다라고 하더라도 하루 만에 무려 80만원이 넘는 수익을 챙겨 나오실 수가 있었겠죠. 또 오늘 추천드린 종목만 이렇게 급등이 나온 게 아니라 제가 이번 주에 추천드린 종목들이 매일같이 급등이 터져 나와주면서 우리 구독자분들 이번 주에 정말 큰 수익 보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라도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아직 채널방에 참여하지 않으신 분들은 오늘 꼭 참여하셔서 명절 끝나고부터는 같이 상한가 갈 수 있는 종목 꼭 잡아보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채널방에서는 바쁘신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단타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올 한 해 10배 이상 급등이 예상되는 대박주까지 같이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 종목도 꼭 확인해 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채널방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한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 댓글란에 한번 가보시면 제가 채널방 입장 신청 링크를 하나 달아놨습니다. 링크 클릭하시고 5초면 신청 가능하시니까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참여해 주실 수 있길 바라고요. 또 구독자 전용 채널방이다 보니까 입장하시는데 뭐 다른 조건도 없고 또 돈은 여러분들께서 주신다고 하셔도 절대 받고 있지 않지만 그래도 입장해 주시기 전에 제 채널 구독 버튼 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모두 링크 확인하셨죠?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셔서 명절 끝나고부터는 도움받아 가실 수 있길 바라고요. 자, 지금 구간에서 이 종목 추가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기준을 이렇게 잡으시면 되겠죠. 최근에 만들어졌던 이 박스권의 고점 부근인 29,600원 라인대까지는 다시 한번 조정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지금 가격에서부터 상승대 말고 밑으로 열어두고 추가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이 윗꼬리를 중심으로 주가를 추가적으로 상승시키기 위해서 횡보 박스권을 잡아가는 움직임으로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조정 때 29,600원을 기준으로 잡고 대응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나서 보실 수 있는 단기적인 목표가는 지금 제노코는 이 구간을 돌파해내기 위해서 매물대를 만들어 나가는 것으로 보여지기 때문에 그 위로는 다이렉트로 이 구간까지는 열려있죠. 대략적으로 48,000원 라인대, 지금 차트에서도 보시다시피 이 구간만 돌파가 되면 48,000원 라인대까지는 다이렉트로 상승이 나오기 때문에 1차 목표가는 일단 여기까지 보시되, 혹시라도 주가의 상승 과정에서 추가적인 호재가 또 나오거나 돌발 악재 같은 변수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제가 최대한 빠르게 추가 대응 영상을 또 찍어 올려드릴 테니까 우리 주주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제 채널 구독해 놓으셨다가 추가 대응 영상 올라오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잘 대응하셔서 모두 이 종목으로 큰 수익 챙겨 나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